아니, 다시 말씀해 주세요, 선배님.
뭘?
아니, 아까 방금 했던 말.
아니 너네가 그래도 우리 많이 도와줬으니까 크게 한번 낸다는 거지 오늘.
예, 예, 예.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어, 오마카세 예약해버렸지. 알지?
오마카세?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알죠?
어.
어디 그 쿠쿠 아니었어?
쿠쿠 하려다가 근데 일반 저희가 접시 하나 이천 원짜리가 아닌 절대 아니죠.
회전초밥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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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아가질 않아요. 거기는 주방장님이 요리왕 비룡처럼 이라사마세! 보내. 이거 한번 보. 멋있다. 바로 이거야.
아, 이거.
이런 느낌의 스시집을 예약을 해놨어.
와, 근데 그러면 이 스타트니까 이거는 그러면은 현승이가 사는 걸로.
어. 아, 그건 안 돼.
아, 현승이가 사는 걸로 한번 한번 가시죠.
아, 그건 안 되죠. 아, 형 그건 안 되지.
현승이가 사, 현승이가 사는 느낌으로.
현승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지금.
현승이 안 힘들어.
형 진짜 그건 그건 안 되는데 이번만 이번만 그럼 이번만.
현승이 안 힘들어. 이 번만, 이 번만.
이 유, 유튜브가 낳은 괴물아.
아,
<laughs> 제발 좀 그만 좀 해.
현승이가 사는 걸로 한번 저
어떻게 어떻게 하자고 그러면 현승이가 사는 걸.
게임이 초땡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초땡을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놓는 거지.
땡으로.
현승이가 진짜 높은 거 나오면 어떡해.
높은 게 나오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자연빵으로 가는 거고.
근데 현승이의 지금까지 인생사를 살아봤을 때는 무조건 현승이가 됩니다.
근데 저도 그거는 장담합니다.
머피의 법칙처럼 인생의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 친구라서 일단 현승이 오늘 또 이십만 원 털립니다.
오케이?
이걸로 이걸 언제 만드냐고요 이거.
해봐. 네 운을 한번 믿어봐.
아홉 끝? 이거 쓰 이거 쓸 수 있어?
어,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그거 그거 쓰자 찍어? 쓰자 찍으면 돼?
어, 나쁘지 않네.
여덟 여덟 끝.
땡 한번 해봐.
뭐야? 근데 땡 무조건 나와야 돼. 아니 이거 뭔데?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한 끝이었는데. 어? 오! 우와! 오!
여보세요?
현서, 어디야?
나 이제 사무실 가야지.
그 shortbox 선배님들이 그동안 우리 촬영하면서 막 도와주고 고생했다고 오마카세를 예약해냈대.
어. 그 뭐야?
초밥 이렇게 셰프님이 <laughs> 한 점씩 지어주는 데 있잖아, 고급진데.
진짜야?
오.
바로 갈게.
주소 보내줄 테니까 바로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분위기가 너무 있어. 여기로 예약하기 잘했네.
왔다.
야, 현승아, 오마카세 어떤데? 너무 고급. 음악 들어봐, 음악.
아니 처음 와봤어 나 이런 데를.
여기 주방 안쪽에 바다가 있어.
바다가 따로 있네.
바다에서 바로 잡아서 바로 주시는 거야.
너무 좋아.
어, 해녀분이 한 분 계시거든 여기가.
어, 저 아니 이런 데 이런 데 와도 되나? 아니, 너무 좋은데 여기?
야, 일단 맛있게 먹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어떤데? 기분 어때?
좋아요.
현승아, 어때?
아 진짜 와 진짜 저는 사실 이런 데를 한 번도 안 와봐서 한번 먹어볼 한번 먹어볼게요.
기분이 어때? 진짜 많이 먹어. 진짜 마음껏 먹어, 마음껏.
잠깐만.
아, 오버하지 마.
진짜 이게 계란찜이 아니야 이거 진짜로.
오버하지 마.
와인도 시켰어? 근데 많이 비쌀 것 같은데.
아니, 돈 걱정하지 말고 그냥 많이 먹어.
나 오늘 먹고 죽을래 그럼.
아, 자. 음.
소맥 아니야 이거. 현승아, 소맥이 아니라고. 음미를 해야지.
실례하겠습니다. 이거는 가리비예요.
미치겠다 이거.
어떤데? 선배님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려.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어때?
이게 마지막이래, 현승아. 울지 마. 왜 울어?
아, 나 진짜 취했어 지금.
왜 울어? 왜 우냐고.
취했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잘 먹었어. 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나도 잘 먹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야, 어땠는데 오늘?
아, 왜냐면
현수 맛있었어?
아, 아, 와인 세 병을 먹었어
나, 나, 왜냐면 이건 해줘야 돼. 헐, 이 정도는.
아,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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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이거 하지 마. 아니, 됐어, 됐어. 아니, 됐어.
아, 왜, 왜, 왜?
됐어. 왜, 왜? 아니, 왜?
아, 왜 하는 거야?
잘 먹었습니다.
아니야. 아, 현수 원래 더치페이야, 여기.
왜 하는 거야?
잘 먹은 게 아니라 더치페이라고.
아예 아싸리 그거 어때요?
몰빵?
몰빵, 몰빵 느낌으로.
몰빵? 솔직히 그게 깔끔하게 그게 낫긴 해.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래. 저라면 저라면 가지.
뭘로 할래? 뭘, 뭘로 해, 뭘로 해?
어떤데? 초땡?
초땡?
응.
초땡으로 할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평하게 초땡.
그럼 어차피 얼마 안 났고 지금 여기 두당 얼마냐 여기가?
팔만 원, 칠만 원? 근데 술, 술을 세 개 먹었어, 근데.
아니, 그러면은 뭐 팔사
예.
진정?
삼십이에다가 한 삼십오만 원 돈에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차라리
잠깐,
하, 많이 나오면 사십만 원 나와.
게임 해가지고 한 명이 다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나는
아니, 그, 아니, 아니, 그, 그러면 바로 초땡 가자.
사주는 거 아니고?
아, 현수가 이거는 아니 금액이 큰데 씨 어떻게 사주고
응? 어, 근데 나 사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
현수야. 현수야, 근데 네 명 중에 한 명이 걸리는 거야.
이십오 퍼센트야.
아니면 그냥 넌 따로 하던지. 예, 진짜 안 돼. 어?
사는 거 아니야.
아, 난 모르지.
응?
근데 이거는 어.
아니 진짜
근데 왜, 왜, 왜?
아니 기분이한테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넌 네 거만 내.
가요,
부담스러워.
아니, 근데 솔직히,
가요.
아니, 가위바위보. 초땡, 초땡.
아니, 근데 상관없어. 네가 어, 너무 부담스러우면은 네 혼자 그냥 해도 돼.
네, 네. 나만 아니면 돼.
그래 그렇게 해.
아, 어, 그, 그런 느낌으로.
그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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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그럼, 그 초땡 맞아요.
어.
넌 진짜, 넌 진짜 근성이 쓰레기 새끼야. 거지 새끼야, 넌.
아니 현숙이 운 좋아서 나니까.
아가리 해라, 진짜.
근데, 근데 현승이 운 좀, 운 좋아.
야, 아니면은 그냥 네, 네 거만 내라니까?
그냥 알아서 할게. 아우씨.
오케이. 다섯 끝.
아홉 끝. 다섯 끝?
다섯 끝?
다섯 끝.
안전빵이야 이 정도.
다섯 끝이면은
다섯 끝. 다섯 끝. 다섯 끝이 안전빵이라고?
오케이.
나 한다.
안전빵이지. 어.
근데 나쁘진 않아, 다섯 끝.
나 한다.
너 너무 좋아한다.
다섯 끝 나쁘지 않은 거야.
어?
너무 좋아하는데?
진세, 진세.
나 한다.
오, 나이스.
오케이. 아홉 끝.
아홉 끝, 아홉 끝.
아홉 끝.
와.
아홉 끝.
와.
아홉 끝.
나 할게.
왜, 왜 쫄려?
응?
왜 쫄려 하는데?
근데 형, 근데 사, 왜 부르냐고.
나도 몰랐어.
뭘 몰라, 씨. 아, 그걸
오케이.
원섭이 한다.
알더만.
원섭이 한다.
오, 여덟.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여덟 끝. 여덟 끝. 여덟 끝.
와.
아씨.
완전 나이스.
여덟 끝. 여덟 끝.
다행.
와 씨.
제발 불운의 사나이 제발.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짜리.
보자.
간다.
뭐야?
뭐야?
미쳤다.
사끝이야?
땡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현승 씨. 너무 잘 먹었어요.
현수야, 근데 이거는 게임은 원래 정정당당하는 게 맞아.
표정이 너무 안 좋으면 안 되지.
아, 도망가는 거 안 돼.
야야야야야.
그러면 경찰 부를 거야.
잘 먹었습니다.
근데 나 진짜로 나 몰랐어. 사주는 줄 알았어.
얼마? 어, 저희 얼마예요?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 현수야, 삼십이만 원.
얼마? 삼십이만 원이야? 아니 네 명인데.
아, 빨리.
팔만 원씩 나온 거야.
팔만 원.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빨리.
여기 창피하게 왜 그래?
팔만 원. 아, 네,
잘
오마카세에서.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잘 먹었습니다.
현승아, 잘 먹었습니다, 현승 씨.
현수야, 잘 먹었습니다.
오마카세로 사행시 돼 지금?
오!
오한마로 진짜 다 부수고 싶어, 진짜로.
마.
됐어, 여기까지 하자.
네?
인성 논란.
아, 아, 아 결제 됐나요? 네.
와. 진짜 잘 먹었습니다, 현승 씨.
현수야, 진짜 잘 먹었다.
아, 제 배불렀다.
진짜 잘 먹었다.
현수야, 진짜 잘 먹었다. 진짜.
여기 사장님이랑 셰프님이랑 인사하고.
알겠습니다.
아, 불편해서 못 먹겠다 진짜 이런 식이면.
기, 좋게 먹었잖아.
아니, 그 게임을 해도 초땡을 난 원하지 않았어, 초땡을.
아씨. 아니 너 근데 높게 나왔잖아.
다시 해, 다시.
아니 니 높게 나왔는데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지.
다시 해.
잘 먹었어, 현승.
현수야, 현수야, 근데 진짜 잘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유, 왜 왜 왜 왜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그게 아니고.
왜, 왜, 왜?
근데 진짜 그만 찍어줬으면 좋겠어, 진짜.
아니 왜 화를 내 너?
나 이거 액정 깨지고 싶어서 그래.
야, 너 왜 화를 내 지금? 너
아, 근데 이러면
이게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야.
오, 야, 뭐래?
발렌 게 아니고.
야, 너 불편해
와.
어.
이러면. 장난인데 너가 그런 식으로. 오마카세로 사행시 해 지금. 오,
오마카세.
마,
맛있었다.
카.
씨, 나 못하겠어, 이제 진짜. 진짜로.
이 기분, 기분이 진짜 안 좋아졌어.
진짜 안 좋은 게 아니고. 아, 진짜, 아,
기분이 안 좋아졌다고
와, 야,
진짜 안 좋은 게 아니야. 아, 그 정도 아니야.
너. 야, 야, 기분이 얼마나 왜 그래?
너 지금 그 정도야.
아, 진짜 얼굴 빨개졌어, 진짜.
택시비 내기?
아, 나, 나, 어?
꺼져 그냥 나 진짜. 근데 진짜 이런 거 장난치지 마. 나 씨발 삼십오 뭐 진짜 이런 거 장난치지 말라고. 그만 찍어! 뭐 사준다며.
아니 기분 좋게 먹었잖아. 내가 언제 사준다 그랬어.
안 했어?
어, 어, 어.
안 했다고? 안 했어? 아니 사준다고 했잖아.
아니 그냥 예약만 했다고 한 거지.
아니 저 사준 줄 알았지.
아니 그러니까 네가 이거는 그지근성이라니까. 어?
아우 씨발 그냥 꺼져 그냥. 아우 그만 찍고 꺼져 그냥.
너 근데 이만큼 떨어져서 걷는 것도 이상하다니까 현승아.
아, 걸음이 빨라서 그런 거야.
나 돈 보내줄게 그럼 그냥. 보내줄게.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 그냥
와, 이
아 얼마 보내줘?
게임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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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진짜로.
새끼 웃는 것 봐. 웃는 것 봐.
아니 그냥 아니 진짜 내가 졌으니까 나는 그냥.
돈 보낸다.
와, 진짜 보냈어.
진짜야?
어.
진짜 보냈어.
아 나 됐다니까.
송금했어.
와, 받았잖아.
응.
맞지?
아니
받았잖아.
이십칠만 원 보냈는데
아니 그 이거 아니 니 돈 니가 내야지 그거 다 내줘야 돼?
삼십이만 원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다 더치로 한 거야. 어 얘 어떻게 하- 뭐 얼마나 해가지고.
와, 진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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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가. 아가라 같아. 아가라.